일단 3상은 0도, 마이너스 120도, 그 다음에 왜 마이너스 120도가 되는지 알아? 그림이 어떻게 돼 있어? 그러니까 지금 3상 교주니까 몇 도씩 위상차를 갖고 있는 거야?
120도씨.
120도씩 위상차를 갖고 있겠죠. 그런데 여러분들이 좀 알아야 될 것이 뭐냐면, 지금 120페이지 보면, 120 보면 VAB 플러스 VB 플러스 VC, 그러면 이게 만약에 대칭이 되잖아요. 그래서 꼭 기억할 것이 대칭 3상 교류의 합은, 즉 VA 플러스 VB 플러스 VC는 얼마다? 0이다. 꼭 기억하셔야 돼요. 얼마다? 0이다. 왜? 대칭이니까. 그 다음에 삼상 결손의 종류는 많이 했으니까 지나가고, 그 다음에 121페이지에 대칭 좌표법을 봐보세요. 이걸 준비하고 생각합니다. 이 대칭 좌표법은 불평형 고장의 계산의 방법이고, 그래서 이 대칭 좌표법은 불평형 고장의 계산의 방법이다. 사용한다 그 말이죠. 자, 그러면 이 대칭 좌표법은 이제 정의 그랬어요. 자, 첫 번째 영상분이라는 것이 있고요. 그 다음에 정상분이라는 것이 있고, 그 다음에 역상분이라는 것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대칭 좌표법은 그러면 1입니다. 역상분 그러면 2예요. 이해하셨어요? 그러니까 영상분은 0, 정상분은 1, 역상분은 얼마다? 2요. 그러면 내가 이렇게 표시했어. V0. 그러면 무슨 전압? 영상분 전압. I0.
정상분
영상분 전류. V1.
정상
정상분 전압. I1.
정상분 전류. 그 다음에 V2
역상분.
역상분 전압, I2 역상분 전류다. 이해했어요? 기억?
네.
그래서 0, 1, 그 다음에 뭐로 표시한다? 2로 계산하는 방법이다. 먼저 페이지 122페이지 보시면 벡터 연산자를 잘 보세요. 벡터 연산자. 이게 아주 중요한 거야. 벡터 연산자. 벡터 연산자를 뭐라고 하냐? A라고 합니다. A라고 적어줬어요. 그러면 A는 A라고 하는 것은 1의 몇 도다?
120,
120,
1의 몇 도다?
120,
120도다. 그러면 A의 제곱은 뭐예요? 1의 몇 도?
240,
A의 제곱은 1의 몇 도?
240,
240도. 그러면 이거를 삼각함수로 표시하면 이렇게 되겠죠. 코사인의 몇 도? 120도 플러스 J의 사인의 몇 도?
사인,
120도. 이해하셨어요?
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여기는 1의 코사인의 240도 플러스 J의 사인의 240도다 그 말입니다.
240,
이해하셨어요? A야 A니까. 그러면 코사인의 120도는 이 값을 풀어보니까 얼마 나왔다? 마이너스 2분의 1에 플러스 J에 이렇게 나왔죠. 그래요? 이해했어요? 이거는 뭐가 돼?
마이너스 2,
사인의 120도. 그래서 1의 120도는 지금 보시면 마이너스 2분의 1에 플러스 j의 2분의 루트 3이 나왔고, 이해하셨어요?
네.
그 다음에 a의 제곱은 뭐예요?
마이너스
A의 제곱은 이거는 기본적으로 알고 계셔야 돼요. 마이너스 2분의 1에 마이너스 j의 2분의 루트 3이 나옵니다.
1, 네.
그러면 한번 볼게요. 앞에서 여러분들이 보시면 어떻게 돼 있어요? VA가 앞에 한번 볼게요. VA가 뭐예요? 페이지 128에 봐보세요. VM의 뭐다?
사인
사인의 오메가 T. 이제 이렇게 이제 표시가 돼 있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여기서 볼 때 1의 0도는 뭐예요? A 3승이 1이에요. 1의 0도라고.
네.
그러면 1의 0도는 어떻게 돼? 1의 몇 도?
코사인 0도.
코사인의 몇 도? 0도 플러스 J의 사인의 0도잖아.
J 사인 0도.
이해했어요?
네.
그러면 코사인 0도는 얼마야?
1.
1이잖아. 그러면 이거 더해봐. VA 플러스 VB 보면 여기 잡아. 요놈 두 개를 더하면 얼마야?
0.
0 되지. 0이잖아. 이해했어?
예.
그 다음에 요놈 두 개를 더하면 얼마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이지. 근데 얘가 플러스 1이 있잖아. 그래서 아까 대칭 3상의 교류합은 얼마가 돼야 된다? 0이 돼야 된다. 그 말이야. 이해했어?
네.
그러면 한번 보세요. 1은 얼마? 1은 얼마다? A의 몇 승?
3.
3승을 우리가 1이라 해. 그러면 A의 4승은 어떻게 돼?
A
<laughs> A의 4승 어떻게 돼?
A.
A의 3승에다가 곱하기 A지. 이해했어요?
네.
그러면 A 3승이 얼마라겠어? 1이라 했잖아. 그래서 A가 되겠다. 맞잖아? 그래서 A의 4승은 얼마다?
A.
자, 그걸 이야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A 값하고 A제곱. 그러면 자 봐. 그 다음에 이제 공식 암법법은 의미가 없는 거고, 자 보자. 처음에 삼상이 이렇게 생겼어.
여기가 VA, 그 다음에 이렇게 돼 있는 거 V, B, 이렇게 생긴 거 V, C. 그런데 두 번째 보면 삼상 대칭분에서 표현식에서 삼상 전후 대칭 표현 이렇게 돼 있잖아. 자, 그러면 삼상에서 대칭해서 첫 번째 VA는 어떻게 되냐? VA라고 하는 것은 지금 A상의 전압이야. A상의 전압은 영상분, 정상분, 역상분 성분이 다 위상차가 없어. 위상차가 없어서 여러분 이렇게 표시되는 거야. V0, V1, V2. 이해했어? 대칭이니까. 그 다음에 VB 봐봐. VB. VB. VB라는 것은 잡아. 벡터 연산자가 이렇게 연산자니까 A 그러면 120도. 이렇게 들어가면 요놈이 A의 제곱이야. 몇 도니까?
240.
240도니까. 그러면 영상부는 지금 VB는 어떻게 되면 여기가 앞에 V0는 다 같아. 근데 여기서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여기서. 자, 여기는 지금 뭐야? A 제곱이라고 표시가 돼 있어. 그래서 요렇게 돈다 그 말이야. 요렇게. 요렇게 도니까 결론적으로 뭐냐면 A 제곱에 V1. 그거는 뭐야? A의 V2다 그 말이야. 이게 지금 무슨 성분이야? 무슨 성분이야? 아니, 써봤잖아. 정상은 어떻게 돌아야 돼?
정상은 어떻게 돌아야 돼? 정상은 이렇게 돌아야 돼. 시계 방향 도는 거야. 이렇게. 그러니까 VB가 뭐야? 연산자가 뭐야? 응? A제곱에 아니 정상분이 뭐라고 했어?
제곱
V1이라고 했잖아. 그러면 A제곱에 V1이 된다고. 무슨 성분이?
P
정상분이라니까. 원은 정상분이라니까. 저거 써놨잖아. 그러면 여기는 뭐야? VC는 여기 쪽은 뭐야? A에 뭐가 돼? V1이 되겠지. 벡터가 얘가 연산자니까.
네.
이해가 안 돼? 자, 봐. 벡터 연산자하고 여기 P값을, 즉 곱한값이 바로 뭐냐면 이 식이 되는 거야. 이 식.
네.
아니 여기다.
네.
미안해. A제곱에 뭐야?
V1
그러면 여기는 뭐가 돼?
A의 V
여기는 이제 이렇게 간단 말이야. 정상분이니까 요놈이 VB고 요놈이 VC인데 요렇게 본다니까.
역방
역상분. 이해했어? 그러면 요놈은 A의 V0가 되고 요놈은 A의 V1이 되고 A제곱의
A V2
V2가 된다 그 말이야. 이 식을 꺼내야 된다고. 그 식이 어디가 있어?
삼각형 대추표.
이해했어? 그러면 두 번째 대칭 성분을 보자. 오늘 여기까지만 할게. 대칭 성분까지 빼는 거.
네.
이 식이 지금 이렇게 돼 있지.
네.
그러면 한번 표시해 볼게. VA는 V0, V1, V2.
V2
VB는 V0, A제곱의 V1 플러스 A의 V2.
V0 A 제곱 V1 A의 V2
VC는
A B의
V0에 A의 V1에 A제곱의 V2.
A B V1 제곱의 V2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너희들이 생각할 때 이것을 꼭 기억해야 돼. A의 제곱 플러스 A는 얼마야?
B B
아니, a제곱 플러스 a는 얼마야?
2
아니, 이거 더하면 얼마냐고.
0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0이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이야. 마이너스 1이라고. 아니, 여기 마이너스 이거 값하고 이 값을 더해주면 여기는 얼마가 돼? 마이너스 1이야. 이해했어? 이해했어?
예.
그러면 식을 바꾼다. A제곱 플러스 A 플러스 1은 얼마야?
0.
0
A제곱 플러스 A 플러스 1은 얼마냐고?
0.
0이야. 이거를 이해를 해야 된다고. 이해했어?
예.
자, 그럼 꺼낸다. 자, 이거를 연립방정식으로 보는 거야. VA 플러스 VB는 VC는 V0가 몇 개 있어?
3
세 개.
그러면 3V0. 자, 봐봐. 이 부분은 어떻게 가?
A,
V1은 1 플러스 A 플러스 A지.
A, A 제곱. 예.
이게 얼마야?
0.
0
0. 그러니까 이 부분은 0 되고 이 부분도 어떻게 돼?
0이 되죠.
0. 그러면 나왔네. V0는 얼마다? 3분의 1에 VA 플러스 VB 플러스 뭐다?
V V C
VC다. 이해했어요?
예.
이 식을. 이게 가장 많이 나와. 이게 이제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이제 뭐를 꺼야 돼?
V1
V1을 꺼내야겠지? 이해했어요?
네.
V1을 꺼내기 위해서는 자, 봐. 요놈을 다 1로 만들어야 한다고. 1로. 1. 그러면 1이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돼?
2,
여기다가 A를 곱해준다고. A를 곱해야 된다고. 곱하면 어떻게 돼? 여기는 A를 곱할 것이고 여기는 뭘 해야 돼? 자, 곱해봐. 여기는 A의 제곱을 곱해야겠지. 1이 돼야 되니까.
예.
그러면 이 식이 어떻게 바뀌어? 바뀌어. AVB는 맞잖아. A의 V0에 어?
맞아요. A 제곱.
A의 X A의 3승의 V1에 맞나?
예.
아씨. 잠시만.
그러면 여기는 지금 A의 3승이 될 것이고 요놈은 A제곱의 V1이 되지. V2가 되지. 이해했냐?
예.
요놈은 어떻게 돼? A의 제곱의 VC지.
V1
이렇게 곱했으니까.
네.
그러면 여기는 뭐야? A의 제곱의 V0가 될 것이고 이 V0 아니야. 그 다음에 어떻게 돼?
A
A의 3승의 V1이지. 이해했어?
네.
그러면 여기는 A제곱의 A제곱이니까 뭐야? A의 몇 승이 앉아?
4
A의 4승의 V2가 될 것이라고.
V
A의 4승을 아까 뭐라 했어?
A V
A라고 했잖아. 그러면 이것도 0 되고 이 앞에 치도 0 될 거라고.
0
그러면 V1은 어떻게 된다?
3 V
VA 플러스 AVB에 플러스 A제곱의 VC에 맞잖아.
네.
그놈의 얼마가 돼?
1
3V1이 되겠죠. 이해했어요?
네.
3V1.
네.
그러면 V1은 어떻게 돼? 3분의 1에
VA 플러스 A B A
VA에 플러스 A의 VB에 플러스 A제곱의 VC가 되겠죠. 이해했어요? 왜 이렇게 나오는지?
네.
그 다음에 V2를 구할 때는 어떻게 해야 돼? V2를 구할 때는 요놈이 다 1이 돼야 돼. 요놈이 다 1이 돼야 되니까, 요놈이 다 1이 돼야 되니까 여기에다가 뭐를 곱하고?
4 A
A 3승을 곱하고 A 2승이지. A 2승을 곱하고 여기다가 A를 곱할 거 아니냐.
네.
그러면 V2는 어떻게 돼? 3분의 1에 VA에 A제곱에 VB에 A의 V 뭐가 된다?
V A B A
이게 아주 중요한 거라니까. 식에서는. 이해했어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시면 대칭 좌표법은 무조건 거의 한 문제 정도는 나올 수밖에 없어요. 대칭 좌표법. 그래서 거기에 지금 보시면 이거는 다 뭐로 표시가 된 거야? 대칭분 전압, 전압으로만 다 표시돼 있지.
예.
그러면 요놈을 뭐로 표시할 수도 있어?
저기
전류로 표시할 수도 있잖아. 그러면 전류는 어떻게 돼? I0는 3분의 1에 IA 플러스 IB 플러스 IC가 되겠죠.
R
이해하셨어요?
네.
이렇게 표시가 되면 무슨 성분이 된다? 전류 성분이 되는 거야. 전류 성분.
그러면 거기에 기출예제가 답이 어떻게 돼? 몇 번이 틀린 거예요? 자, 제로라고 붙은 것은 연산자가 없어. 뭐라고?
연산자 없다.
제로는 연산자가 없다고. 벡터 연산자가 없다고. 즉 정상부하고 역상부만 뭐가 있어? 벡터 연산자가 존재해. 그러면 기출예제가 뭐야? 1번. 1번 맞지?
예.
그러면 4번 봐봐. E2. E3가 있어 없어?
없어요.
E3가 있어 없어?
없어요.
E3는 없어? 응? 0, 1, 몇 번 있어? 2번 있다고. 이해했냐? 근데 이거는 너희들이 풀면 거의 학생들이 포기를 하더라고. 예, 너무 복잡하니까. 계산기도 엄청 잘 달아야 돼. 자, 그것을 122페이지에 표시된 겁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어요. 오늘 고생 많이 하셨어요.